내려와 그냥. 얼마나 더 추해지고 찌질해질 거야. 그리고 얼마나 더 망가뜨릴 거야. 임기 끝난 후에 정치를 손에 놓은 후를 생각해야 될 거 아니야. 당신이 그 자리에서 내려와서 평범한 국민으로 돌아가고 평범하게 밖을 돌아다닐 때 당신을 알아보고 비난하는 국민들을 전부 다 어떻게 감당해내려고 아직까지 그 자리에 앉아있냐. 나는 무서워서라도 그 자리에 못 앉아있겠다. 당신 때문에 주거를 잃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거 당신 감당이 되겠어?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길을 밝혀줄 유튜버 샤인입니다. 자, 오늘 우리 김현미 아주머니께서 희대의 명언들을 또 날려주셨네요. 이 친구들은 돌아가면서 무슨 국민들 염장 지르는 소리를 해대는데, 아, 요거는 진짜 딱밤을 한 대 때려주고 싶을 정도로 짜증이 납니다 여러분. 바로 본론 들어갈게요. 결국 말이죠, 호텔 전세, 말만 들어도 기가 막힌 이 호텔 전세를 강행하려나 봅니다. 그러면서 덧붙이는 말, 호텔 전세는 청년들에게 굉장히 힘이 되는 주택이다. 호텔 거지라고 비판들 하는데 그 현장에 가본 적 있으신가? 보증금 100만원에 월세 25만원에서 30만원 정도가 될 것이며 결국 청년들에게는 굉장히 힘이 되는 주택을 공급할 것이다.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을 이 아줌마가 해버리네요. 우리 보고 가본 적이 있냐니. 어이가 없네요. 어이가. 그걸 가봐야만 하냐? 똘추도 아니고 멀쩡한 주택 들어가게끔 해주면 되는 것을 지들이 정책 실패해서 어디 듣도 보도 못한 호텔에 전세를 놓겠다는 이런 띵아 같은 정책을 펼친 것도 모자라서 거기에 쏟아지는 비판에 뭐? 그곳에 가본 적은 있냐고? 되려 우리를 이상한 놈 취급을 해. 여러분 그거 아시죠? 호텔 전세라고 해서 4성급 5성급 으리으리한 막 그런 호텔 아닌 거 다들 아시죠? 막 제주도, 속초, 부산 뭐 이런 유명 관광지에 있는 그런 훌륭한 호텔이 아닙니다 여러분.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길거리에 거닐다 흔히 보는 이름만 호텔인 모텔들, 얘네들이 말하는 곳은 그런 곳이에요. H자 들어간 M텔들 아시죠? 그리고 나는 정말 두려운 게 이 아주머니가 이 말을 하면서 곁들인 말이 충격이며 공포입니다. 내년 초쯤에 전세 대란이 종식될 거고 부동산이 안정될 것이라고 말을 하는데 감 오시죠? 다들 준비하세요. 내년 초쯤에 아주 피크를 찍고 부동산 전세값 월세값 하늘을 뚫고 솟구칠 예정이니까 단디 준비하세요. 이런 말도 했습니다. 아파트가 만약에 빵이라면 지가 계속해서 찍어내겠다고. 말이라도 못하면 밉지라도 않지. 뚫린 입이라고 진짜 조잘조잘 별 되도 안 되는 비유로 승질머리를 돋구는데 뭐 도가 튼 것 같아요 이 아줌마. 이 아줌마는 당최 본인이 앉은 자리의 무게를 진짜 모르는 것 같아. 예전에는 뭐 아파트 공급 넘친다고 할 때는 언제고 여태까지 3년 반이 넘는 시간 동안 무슨 뻘짓을 하다가 이제 와서 시간 타령, 공급 타령을 하고 앉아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무슨 빵 드립을 치고 앉아있어. 짜증나게. 아파트가 빵이 아닌 걸 아는 여자가 임대차 3법은 무슨 빵 굽는 것 마냥 감자 튀기는 것 마냥 그렇게 급하게 만드셨습니까? 대책은 무슨 빵 찍어내듯 찍어냈으면서. 그리고 당신 말 한번 잘했다. 네 말대로 아파트 부동산은 빵이 아니야. 빵이 아니니까 니들처럼 무슨 초단기적인 막 근시안적인 대책으로는 절대 뭘 할 수조차 없는 거야. 빵인 줄 알고 이리 주무르고 저리 주무르고 했겠지 부동산을. 근데 주무르고 봤더니 반죽하면서 봤더니 빵이 아닌 걸 이제 눈치챘네. 근데 이걸 어째? 이미 때는 늦은 걸. 그럼 이제서라도 네가 주무르고 있는데 빵이 아닌 걸 쳐 알았으면 다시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할 거 아니야 이 등신들아. 아우 답답해. 그래도 임대차 3법 포기하고 없애겠단 말은 안 하겠죠 여러분. 야, 문재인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인구가 뭐 갑자기 늘기를 했냐, 아파트가 갑자기 줄기를 냈냐, 모든 게 다 그대로인데 달라진 거 딱 하나 있지. 니들이 부동산 규제를 미친 듯이 해댄 거, 임대차 3법을 만든 거, 부동산에 니들 사회주의, 배급주의 정치 이념을 투영시킨 거, 이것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 부동산과 경제, 서민 경제, 서민들 생활이 다 풍비박산이 나는 거란다. 그리고 이 띵아들아, 빵집 사장님들도 빵 만들 때 수요 생각하면서 맛 생각하면서 품질 생각하면서 만든다. 니들처럼 그렇게 무슨 뭐 부동산 정책을 기계 찍어내는 것 마냥 그렇게 그딴 식으로 만들지는 않아. 빵집 사장님들 원성이 안 들리냐? 김현미, 당신은 그냥 내가 전에도 말을 했지. 아무것도 하지 말고 차라리 그냥 어디 건설 현장 가가지고 시멘트를 나르던가 미장 뭐 데모도 같은 거 있잖아. 빠대질을 하던가. 그게 훨씬 나을 것 같아. 오히려 그게 더 부동산 시장에, 아파트 시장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난 지금 당신이 뭔 생각을 하는지 아주 정확하게 알 것 같아. 24번이나 정책을 내고도 내는 족족 실패를 하니 똥줄은 타고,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고, 별 무슨 빵집이니 뭐 청년들에게 도움이 되는 호텔 전세니 24번이나 실패한 주제에 내년 초면은 안정화가 될 것이라느니 뭐 이런 헛소리들만 급한 불 끄기식 면피 찾기식으로 은근슬쩍 넘어가고픈 상태. 사과 한번 하는 게 그렇게 힘드냐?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잘못됐으면 잘못됐으니 시정하겠다고 그 한마디 하는 게 그렇게 힘들어? 당신이나 뭐 추씨나 문씨나 전부 다 똑같아. 뭔 일만 생기면 인정은 단 하나도 안 하고 면피 찾을 생각, 핑계 댈 생각. 내려와 그냥. 얼마나 더 추해지고 찌질해질 거야. 그리고 얼마나 더 망가뜨릴 거야. 임기 끝난 후에 정치를 손에 놓은 후를 생각해야 될 거 아니야. 당신이 그 자리에서 내려와서 평범한 국민으로 돌아가고 평범하게 밖을 돌아다닐 때 당신을 알아보고 비난하는 국민들을 전부 다 어떻게 감당해내려고 아직까지 그 자리에 앉아있냐. 나는 무서워서라도 그 자리에 못 앉아있겠다. 당신 때문에 주거를 잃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거 당신 감당이 되겠어? 야, 여러분, 얘네들은 정말 답이 안 나옵니다. 법무부 장관은 소설을 쓰더니 얘는 빵을 짓겠대요. 나 참 웃기죠 여러분. 난 이 사람의 끝이 참 궁금해집니다. 이 국민들의 원성을 이 여자가 어떻게 혼자 감당할 수 있을까? 진짜 흥미진진하네요. 여러분, 꼭 집 장만합시다. 자는 시간에도 돈을 벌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드세요. 그게 주식이 되었던, 저처럼 유튜브가 되었던 또 다른 무언가를 찾아서 끊임없이 앞으로 전진하셔야 됩니다. 진짜 쉬지 않고 그래야 살 수 있어요. 지금 세상은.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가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